깨비키즈.
가마고개 이야기.
꽃가마 출발이요.
김대감 댁 꽃분이 아기씨가 혼례를 올리고 시댁으로 향하는 꽃가마를 탔어요.
가세 가세 어서 가세.
같은 시각 산 너머 이대감 댁에서도 꽃가마가 길을 떠나려던 참이었어요.
아, 어머니, 가기 싫어요, 싫어.
막둥이로 곱게 자란 예쁜이 아기씨는 어리광이 많았어요. 아기씨와 어머니는 얼마 동안 가라, 안 가요, 가라, 안 가요 씨름을 하더니 드디어 이대감 댁 꽃가마도 출발을 했어요.
가세, 가세, 어서 가세! 꽃가마 출발이요!
껑충껑충 갸우뚱 갸우뚱 꽃가마 속 아기씨 마음은 울렁거렸지만 가마꾼들은 잘도 걸어갑니다. 겅중겅중 흔들흔들 김대감집 꽃분이 아기씨를 태운 꽃가마가 동구 밖을 지났지요.
어디까지 왔나요?
산 어기까지 왔습니다요.
이번에는 예쁜이 아기씨가 소리쳤어요.
어디까지 왔나요?
산 어귀가 보입니다요.
동쪽에서 서쪽에서 고개를 향해 꽃가마가 올라갑니다.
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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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기영차.
그러더니 산마루에서 그만 딱 마주치고 말았어요.
길을 비키시오.
아, 그쪽에서 비키시오.
어허, 무엄하다. 누군 줄 알고 소리를 치는 것이요? 이건 김대감 댁 꽃가마란 말이요. 당장 길을 비키시오.
이대감댁 하인들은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김대감 댁이라고? 그럼 더욱 물러설 순 없지. 하하, 여긴 이대감 댁 꽃가마요. 이제 알았으면 냉큼 길을 비키시오.
이번에는 김대감 댁에서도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평소 우리 가문을 깔보던 이대감 댁 꽃가마라고? 그렇다면 이대감 댁! 이렇게 무례하게 길을 가로막다니요. 조금만 비키면 우리가 지나갈 수 있을 테니 어서 조금 비켜서시오.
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. 비켜서라면 요리조리 잘도 왔다 갔다 하는 김대감 댁이 비켜서면 되겠구려.
이 말을 들은 김대감 댁은 화가 나서 뽀드득 뽀드득 이를 갈며 말했어요.
아니, 예의도 없이 무슨 말이요. 음, 저들이 가마를 비켜줄 때까지 여기서 한 발도 물러서지 마라. 알겠느냐? 예.
이를 지켜보던 이대감 댁에서도 뿌두둑 뿌두둑 이를 갈았지요.
이런 못된 것들을 봤나? 여봐라! 저들이 가마를 비켜줄 때까지 우리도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된다. 모두들 알았느냐? 예! 예.
이렇게 두 집안의 꽃가마는 고갯마루에서 꼬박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지요.
절대 양보할 수 없지. 암, 그렇고 말고.
하! 우리도 마찬가지야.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
하루, 이틀, 시간이 점점 흐르자 두 집안과 뜻을 같이 하는 선비들이 힘을 보태려고 몰려들었어요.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두 집안의 목소리도 점점 커졌어요.
그 소갈딱지가 밴댕이구만. 조금만 비키면 될 것을 말이야.
허, 밴댕이? 그 댁은 소갈딱지가 코딱지만한가 보. 채!
아, 참.
결국 꽃분이 아기씨와 예쁜이 아기씨를 태운 꽃가마는 그 자리에서 꼼짝도 못하게 되었고, 이후 사람들은 그 고개를 가마고개라고 불렀답니다.